네, 오늘은 코로나 감염증과 심혈관 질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최근에 그 의학 저널 중에 이제 Circulation이라는 저널과 Nature라는 곳에 그 이와 관련된 기전이 설명된 부분들이 있어서 좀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내용 자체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이제 중국이나 보통 이탈리아, 유럽, 미국 이런 데서 많이 환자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기존의 데이터는 대부분 이런 데이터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관심을 가지는 부분은 이제 인종적인 부분을 고려하다 보니까 이제 중국 데이터들을 좀 많이 보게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중국에서 그 코로나 감염증이 발생했던 환자분들을 분석한 결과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ICU 이제 중환자실을 가실 정도로 위중증 상태로 빠진 이제 분들의 이제 심혈관 상태를 보았더니 이제 심혈관 질환의 비율들이 보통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22%, 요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19%, 요 데이터는 25%, 즉 평균적으로 그 심혈관 질환을 가지고 있었던 부분들이 거의 20% 이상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혈압 같은 경우도 보았을 때 중환자실 갈 정도로 중증인 상태로 간 환자분들을 보았더니 어떤 데이터는 거의 40% 이상 그 고혈압을 가지고 있었던 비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그 심혈관 질환이라든지 즉 고혈압, 또 여기처럼 이제 당뇨 또는 이제 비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에서 이제 중환자실 갈 정도의 위중증 상태로 빠지는 비율이 높았다는 거고요. 밑에 세 가지는 이제 서양인 데이터죠. 이탈리아나 미국 데이터인데 뭐 인종적인 차이가 조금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대동소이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즉 심혈관 질환이 있었던 분들에서 위중증 상태로 빠진 비율이 거의 20%, 고혈압이 있었던 분에서는 거의 50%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즉 경증으로 치료된 분들에 비해서 이런 심혈관 질환, 고혈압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은 위중증 상태로 빠지는 비율이 상당히 높았다는 거죠. 그런 결과들을 가지고 이제 그림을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심혈관 질환이라고 하면 보통 요 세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고혈압 또는 관상동맥 질환이죠. 우리가 뭐 스텐트를 넣는다든지 협심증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당뇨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을 이제 우리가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질병을 갖고 있던 분들이 이런 코로나 감염증에 조금 더 취약하고요. 그 다음에 감염증이 된 이후에도 중증도로 빠지는 비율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 원인을 보았더니 첫 번째 이제 심장 근육 자체의 손상이 상당히 많았고, 그리고 심장 자체의 염증도 상당히 많았고요.
특히 이제 관상동맥 질환, 협심증이라 그러죠. 이런 걸로는 인해서 이제 심부전으로 빠지는 비율도 상당히 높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갑자기 심장마비라든지 또는 심방세동이라고 하든지 이런 부정맥이 발생하는 비율도 상당히 높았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런 5가지 기전으로 심장 질환이 더 악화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쨌든 호흡기 질환이다 보니까 가장 중증도가 높이는 요소는 이런 폐렴이죠, 폐렴. 그래서 이런 코로나 감염증이 있었던 분에서는 폐렴이 좀 더 심해지면서 이제 폐 기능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ARDS라고 하는 상태로 빠지게 되는 비율도 높았는데, 이 폐와 심장의 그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심폐 능력이 떨어지는, 그렇게 되면 환자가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vicious cycle, 악순환을 돌게 되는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보였다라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이유를 살펴보기 위해서 먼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구조를 잠깐 보고자 하는데요. 보통 이제 바이러스가 몸에 침투를 하면 이제 생체 조직에 흡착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석이 플러스 마이너스 극이 있듯이 이제 각각의 이제 접합할 수 있는 구조들이 필요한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 이제 S protein이라고 하는 이제 단백질이 있고요. 이게 이제 붙기 위한 하나의 흡착판 같은 요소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는 요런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 2라고 하는 단백질이 있는데, 보시면 이 두 가지가 서로 맞물려서 딱 흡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바이러스가 우리 몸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고요. 이렇게 몸속으로 들어간 바이러스는 이제 자가복제를 해서 이제 계속적으로 번식을 하고 우리 몸에서는 그 복제된 바이러스를 계속 분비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바이러스가 계속 증폭되는 효과를 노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가장 주요한 요인이 이 angiotensin 2라고 하는 단백질이 문제가 되는데요. 이 angiotensin 2가 몸에서 많아지게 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고혈압이라든지 또는 심혈관 질환이라든지 또는 심부전이라든지 이런 모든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이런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즉 angiotensin 2가 많아지면 이런 심혈관 질환을 악화시키는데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고혈압 환자라든지 심부전 환자들에서 이 angiotensin 2를 줄이기 위한 이제 약제를 씁니다. 그래서 보통 환자분들이 혈압약이라고 알고 있는 뭐 ACE inhibitor 또는 ARB 이런 혈압약들을 쓰는 이유가 단순히 혈압을 떨어뜨리는 목적보다도 이런 angiotensin 2의 양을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쓰는 게 더 큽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 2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흡착을 하게 되면 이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 2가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Down regulation이라고 역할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angiotensin 2, 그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 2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 angiotensin 2를 angiotensin으로 바꿈으로써 이런 심혈관 질환이 일어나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 2에 흡착함으로써 역할을 못하게 되면, 그렇죠, angiotensin 2의 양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심혈관 질환이 더 악화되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즉, 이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 2의 그 발현이 심혈관 질환 환자에서 비교적 높기 때문에 오히려 바이러스가 흡착도 더 많이 하고 바이러스의 복제도 더 많아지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악순환을 그리면서 angiotensin 2는 더 많아지게 되고 결과적으로 기존에 갖고 있던 심혈관 질환이 더 악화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제 보통 이제 코로나 감염증이 생긴 분들에 있어서 심혈관 질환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보통 이제 고혈압이라든지 뭐 심부전이라든지 뭐 당뇨 뭐 이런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제 코로나 감염증이 걸리게 되면 위중증도로 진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이렇게 심근 질환의 손상이 더 많아지게 되고요. 뭐 부정맥이 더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우리가 협심증이라든지 그리고 최근에 이제 백신과 관련돼서 뭐 혈전증 많이 얘기하는데 이런 정맥 혈전증의 발생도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더 위중증 상태로 빠지게 되는 거고요. 조금 더 기본적인 원리를 찾아본다면 이 바이러스와 우리 몸에 있는 이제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 2가 이제 서로 맞물려서 흡착을 하게 되면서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침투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심혈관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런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 2의 발현이 조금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조금 더 침투를 잘 하게 되고요. 그리고 흡착한 단백질이 원래는 중요한 긍정적인 이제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했는데 그 기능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angiotensin 2, 이제 고혈압이라든지 여러 가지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이 단백질이 오히려 더 용량이 많아짐으로써 기존의 심혈관 질환이 더 악화되는 악순환의 고리를 걸어가면서 이제 중증도로 빠지는 것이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관련된 기전이라고 현재까지 알려져 있습니다. 네, 어려운 내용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